짜유 지금 어디 온 거예요?
이건 식목일이잖아요, 곧 있으면.
네.
그래서 꽃을 심으려고 화분 사러 왔습니다.
화분 사러요?
안녕하세요, 짜유티비의 짜유예요. 오늘은 제가 이제 여기 그, 그 뭐냐 그, 그 이제 곧 있으면 식목일이잖아요. 사월 오일이 식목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꽃을 심으려고 하는데요. 어, 이제 저희가 아까 화분을 사고 거기다가 꽃을 심으려고 지금 농장에 왔습니다.
식목일은 나무 심는 날 아니에요?
그렇네. 아이, 뭐 꽃도 상관없죠.
뭐 심을 건데요?
모르겠어요.
오늘 엄마한테 들어보니까 장미를 심는다고 하는데,
예!
근데 장미는 유월달 돼야지 핀다던데요?
음. 나요 똑당해.
그래요? 근데 <laughs> 이거 사월 오일날 꽃이 피는 걸 기다리는 게 아니고 사월 오일날 촬영분이 올라, 올라가야 되잖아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런 거구나.
<laughs> 몰랐단 말이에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장미 심으러 가볼까요?
네.
갑시다.
갑시다. 자, 여러분, 식목일은 어떻게 됐냐면요, 이제 나무 심기를 통하여 국민의 나무 사랑 정신을 북돋우고 산지의 지원, 아니, 자원화를 위하여 제정된 날이래요. 네. 내용도 얘기해주고 싶은데 너무 기네. 짜유티비.
저 짜유, 이 장미가 꽃이 색깔이 되게 여러 가지인가 봐요.
응? 응. 그치? 하얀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노란색 있나? 어쨌든
보라색도 있어요?
보라색. 모여볼 동물의 숲에는 있는데
이때요.
이대요? 아, 그래요? 와.
줄무늬 장미? 어, 흰색인데 빨간색 줄무늬가 있대.
일단은 너구리 아빠는 지금 없으니까 너구리 아빠 것도 너구리 아빠가 쉽게 잘 빚어서
어.
너구리 아빠 것도 인심 써서 네 골라줬습니다. 짜유티비. 아빠 거는 무슨 색인지 모르겠고 일단 제 거는 주황색이에요. 고고!
짜유!
네?
자, 오늘 장미를 심으려고 하는데 준비물 뭐뭐 있죠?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제 장미를 심는데 그냥 맨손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벌레가 들어오면 전 난리 나니까. 자, 그래서 여기 장갑도 있고 모종삽, 그리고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이렇게 생긴 세트도 있고 여기 안에 장갑도 여기 여기
곡괭이잖아요. 아닌가? 갈쿨인가? 그럼 뭐라 그러죠, 저거?
이게 뭐라 그러더라?
아니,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거라고 합시다.
네.
이거는 이거예요. 그리고 화분 아까 샀는데요. 제 거는 노란색, 너구리 아빠 거는 하얀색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어우 무거워. 이거는 그 위에다가 올려놓는 거예요. 장식.
장식이 아니에요.
왜요?
물을 줄 때 물이 튀지 말라고. 물이 튀면 흙탕물이 여기 가지에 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
아,
물 튀지 말라고.
다 이유가 있었네요.
흙탕물 튀지 말라고.
장식이 아니었네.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laughs> 이거는 장미 모종인데요. 이건 주황색이고요. 이거는 무슨 색이에요? 빨강색이에요. 짜유티비.
우리 우선 할아버지께 감사 인사를 해야겠어요.
네. 그러면 오늘 여기 이렇게 농, 아니요.
끝내는 거예요?
농장과 이렇게 모종을 제공해 주신 짜유 할아버님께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차렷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참고로 허락은 안 맡았어요.
네.
<laughs>
몰래 왔습니다.
자, 사실 허락해준 건 아니고 몰래 왔는데 어차피 다 몰라요. 잠깐만, 잠깐만. 됐다! 개구리! 짜유티비.
짜유, 심어본 적 있어요, 이런 거?
아니.
없어요? 처음이에요?
네.
아, 그냥 이렇게 잘하는 척 했어요? 전문가인 척 하던데?
아니, 뭔 소리예요.
<laughs>
저는, 저는 원래 전문가예요.
아, 그래요?
저는 이제 꽃에, 제가 꽃처럼 예쁘니까 꽃에 대해 잘 알고 있어요.
그래요? 꽃 한 다섯 가지만 얘기해 주세요.
꽃이요? 아, 그, 장미랑 민들레랑 진달래랑 나팔꽃 몇 가지요?
다섯 개.
<laughs> 히아신스.
아, 그거 좀 어려운 꽃인 것 같은데.
아니, 맞아요.
러시아 꽃이에요?
아니, 뭐, 몰라요.
<laughs>
아니, 그거 동물숲에서 다 본 거예요. 동물숲 하면 똑똑해져요.
아, 그래요?
네. 스물다섯 개의 팩이 들어있고요. 낱개로 하면 칠십오. 아니, 뭐, 어, 모르겠죠. 어디.
자, 우리 흙을 먼저 넣어줄게요.
빠짜!
유빈이 거 먼저 할까?
짜유가 못 해야죠.
짜유 거 먼저. 흙, 흙 넣어주세요.
짜라라라라. 으짜.
여기 가시 있어. 조심해야 돼.
사실 없지 않아요?
원래 있죠. 엄청 엄청 많죠. 장미, 장미 하면 가시.
아, 그래요? 어, 저는 작년에 빨강 아니에요?
왜 이러는 걸까요?
장미는 가시가 있잖아요.
아, 나머지들은 가시 없어요?
얘는 없어, 미니라.
아, 그래요? <gasps> 모르, 모르, 모르고 있었네. 어,
어, 가시 있어. 이봐, 가시. 여기. 가시.
아! 짜유티비. 으짜, 으짜, 으짜. 어, 엄마?
어, 어, 엄마 실패했다.
엄마. 이게 흙을 겉에 잘 뿌려줘야 이제 이 꽃이 단단히 고정이 되면서 예쁘 이제 필 때 이렇게 막 허리 구부리지 않아요. 아이, 아이, 이. 여기 애들이 많이 흙을 못 먹었네. 자, 짜유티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다?
맞, 아니, 뒤, 그렇게 해야죠.
이거, 이거예요? 아, 이거예요? 아, 이거 아니에요?
예.
아하! 어? 생각해보니 내가 그동안 이렇게 하고 있었구나.
연수랑 달아. 우리 달아.
헤헤.
왜 이러는 걸까요?
짜요 돌 부신다? 봐봐. 짠.
똥 아니에요?
이렇게 스트레스 풀 때는 이렇게 주먹 있죠? 이 주먹으로 여기를 빡빡빡 잘 맞게 해주면 돼요. 빡빡빡 소리를 내면서 하면 더 시원하게 잘 돼요. 빡빡빡. 자, 이제 요 아이를 심어줄 건데요. 요 아이는 빨간색입니다. 짜유티비.
왜 이렇게 부들부들 떠는 거죠?
아, 뭔 소리예요? <laughs>
무서워요?
아, 뭔 소리예요? 안 떨고 있어요. 또 실패하는.
아, 실패할 수도 있어.
성공인가 실패인가. 오, 이번에 살짝 성공했다.
오, 이쁘게 있는데요, 이번에?
<laughs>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이렇게 하려고 그런 거예요.
네요?
아, 결국엔 다시 이렇게 됐네요.
안 되겠다. 에이!
아, 저기, 저기요, 저기요, 제가. 자, 여기 이제 이 흙을 여기 화분에다가 잘 골고루 맛있게 먹어라.
음.
자, 깔끔하게. 짜유티비.
됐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응, 마사토. 안 잘라져.
<laughs> 안 잘라. <laughs>
이.
정말.
됐어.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자, 한 주먹.
응, 이불 덮어주듯이.
이불. 그리고도 맛있게, 네, 맛있게, 네, 따뜻하게 이불 덮어라.
짜유, 다 여기다 바닥에 뿌리고 있는데요?
응. <laughs>
저기요.
잘 하고 있어요. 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다. 오, 너무 예쁘게 잘 됐다.
저기요.
네.
아, 여기, 여기, 여기가 다 뿌렸잖아요, 지금.
아, 저는 일부러 의도한 겁니다. 제 생각 어때요? 이제 여기에도 뿌리면서 여기 바닥에도 장식을 해주는. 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이거를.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을 것 같은데요?
왜요? <laughs> 지금 살, 살벌한 눈빛으로.
그만, 그만.
<laughs> 짜유티비. 꽃 심기 참 힘들다.
여기.
버리는 거야.
짜 선생님.
<laughs> 네?
지금 다 흘렸잖아요.
아, 뭔 소리야. 이거는 제가 일부러 의도한 예술입니다. 예술.
예술이요?
네.
개똥 같은데요?
<laughs> 네. 뭐야, 왜 다 여기에 나왔지?
어이가 없네.
네. <laughs> 안 될 것 같아.
다리 아파? 뭐야? 갓 태어난 새끼 사슴이야, 뭐야? 장미를 다 심었는데 장미 이름 지어줄 거예요?
네, 지워줘야죠.
왜요? 힘들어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짜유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요? 에? 내려놓고 싶구나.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럼 짜 이름 뭐라고 지을 거예요?
이름이요? 일단 내려놓고 있어요.
내려놓고 싶어요? 나 내려놓으세요. 자, 짜유.
네?
오늘 장미를 같이 심어봤는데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이름을 뭘로 지어줄지 고민이네요.
어, 어제 하나 생각한 거 있는데.
뭐였지?
짜방.
짜방이요?
네, 아니에요. 이거 제게 짜방, 짜유야 반가 반가 이런 뜻이에요.
아빠는 짜... 아, 그러면 아빠 건 짜부리 어때요?
자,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자, 이제, 이제 나중에 이 꽃들이 아주 활짝 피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게, 하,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또 만나요. 국민 여러분들도 나무 많이 심으세요.
짜바!
짜바! 짜바! 어, 나 비 맞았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고?
저기.
어디를? 어디로? 흙탕물로?
아니, 아니, 저기, 저기 봐봐.